자, 아무튼 마을하자에서 이제 저거 됐어. 아, 얘네 혹시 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부동산 그걸로. 그죠? 왠지 그런 느낌인데? 네, 여러분 보십시오. 서브스토리 이제 18개 남았어요. 18. 이런 18. 18개 남았기 때문에 이번에 돈 징수하면은 3억짜리 건물 하나 더 사야지. 건물주네 완전. 조물주의 건물주라고 했어, 그지? Holy shit. 조물주의 건물주입니다. 이제 싸울 때가 왔는데. 마리나가, 오, 마리나가 드디어.
うーん。
무슨 일이야? 화난 표정이라니. 아, 이쁜 얼굴이 망가지잖아. 사장님, 불결해요. 왜? 왜? 사장님은 그런 곳에 안 가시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나오지도 않는데. 아, 전화방 간 적은 있어.
おい。
자, 이런 게 왔잖아요. 뭔데? 이건? 유흥업소 할인권? 언제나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번 저희 가게를 이용해주신 감사의 표시로 완전 무료로 서비스해드리겠습니다. 자, 할아버지도 째려보고 있네. 경멸의 눈빛을 보내고 있어요.
うん。
<laughs> 완전 무료 좋은데. <laughs>
はあ？
좋은데는 무슨. 이런 가게 감사 인사를 받을 정도로 매번 다니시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아. 저 적어도 이 가게는 가본 적이 없어.
はあ。
<laughs> 그럼 다른 가게는 가본 적이 있다는 소린가요? 완전 충격이에요.
いや。
야마노이 씨한테 온 게 아닐까? 저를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いや。
<laughs> 받는 사람과 보내는 사람 뭐, 응?
え？
키류짱. <laughs> 그것 봐요. 그런데 보낸 사람이 유흥왕이야.
え？
그렇다면 유흥왕의 호출이군요.
ああ。
자, 유흥왕 폭주족을 밑에 두고 있다. 근데 폭주족이 뭐 그렇게 저거 위험한 것도 아니고 우린 Yakuza지 않습니까?
ああ。
그죠? <laughs> 말이나 봐봐. 아, 실망했어. 으.
자, 호출이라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네. 아이, 너무한 거 아님? 돈을 징수하려고 왔는데 유흥왕이 날 보내다니. 유흥왕이면 그 변태 게이 삼용이 여장 게이 알죠 여러분? 여장 게이. 어디로 오라 그랬지? <coughs> 어디로? <laughs> 여러분 어디로 오라 그랬죠? 까먹었어. 어디론가 오라고 했거든. 네, 여러분들이 제대로 보고 있었다면은 저를 알려줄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결국 내가 잘 제대로 보지 않아서 그런 거잖아. 으이씨. 잠깐만요. 여기에 한번 들렀다 가보자고. 배틀. 아니 좀 남았다잉. 24, 30, 40, 70, 80, 94, 94 모아야 돼. 야, 94 CP를 언제 모아? Holy shit. 자, 유흥왕 area는 여기에요. 네, 어디서 만나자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돌아다니다 보면 만나지 않을까? 2억? <laughs> 자, 삥 뜯으려 그랬다가 이봐 너! 마침 잘 만났다. 최강의 생물이 되기 위해 내 돈이 필요하거든.
金出せ。邪魔だ。
자, 돈 내놓으래. 우와, 해봐! 차라리 이렇게 만나는 게 낫지. 에너지가 좀 적네요.
야, 얘 벌써 열받았어. 빰빠빠빠빠빠빰. 야, 제대로 덤벼. 아, 좀 덤벼라. 아, 진짜 내 에너지를 못 달게 하겠네. 돌진 아니면은 저거 할 게 없으니까. 오케이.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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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있고요. 저 돌진 한 대 잘못 맞아도 망해요, 여러분. 오! 홀리 쉣! 일어나, 일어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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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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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와, 봤죠? 이렇게 된다니까. 잠깐만, 하나 더 먹자, 드링크제. 드링크제 좀 사와야 될 것 같아. 와, 더럽게 아프네. 한 방 맞으면 저렇게 돼. 남미야. 와, 진짜 너무 무서워. 넘넘성끝. 아, 얘 잡으려면 러쉬도 좀 레벨업 해야겠는데? 오!
오! 오! 아, 나 진짜. 아, 개빡친다, 진짜. 아, 왜 이렇게 세, 진짜. 너무한 거 아님? 야, 5천만원 뺏겼어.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심하다, <laughs> 진짜. 아, 5천만원, 뭐, 뺏길 수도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유흥왕을 두들겨 패줄 거니까. 자, 유흥왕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아, 내 눈! 아, 내 눈!
에.
자, 지금 여기서 그만두면 지금까지 한 노력과 수고는 다 물거품이 돼.
<laughs>
언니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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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언니라니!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하.
재규요? 얘가 재규야? 하이. 저 아이 조만간 거기에 팔아버려. 거기 말입니까? 조금 이르지 않습니까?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그 정도로 힘들어한다면 앞으로 저 녀석이 벌어들일 돈은 보잘것없을 거야. 와, 대박.
<laughs>
쓰레기 아님? 응? 기류다.
뭐.
기류장, 몰라이. <laughs> 아, 짜증나.
음?
아니야. 내가 나한테 몰래 있다고 오라고 했잖아.
에. 네.
ん。
웬 대결? 얘랑 대결할 게 뭐 있지? 마사지 대결?
<laughs> 음.
글쎄. 아, 유흥업소에 관한 대결을 전화방 데이트? <laughs> 진짜였어. 아니, 전화방으로 무슨 데이트를 해? 아, 이거 무슨 대결을 해?
何？
나니?
에.
아, 3분이네. 뭐 금방이죠. 아니, 3분 안에 어떻게 이거 금방 하죠.
おい。
하.
ああ。
아, 으악, 눈깔 내 눈. 아, 짜증나 얘. 어떻게 때려 죽일 수도 없고. <laughs> 여자 아니잖아, 여자. 3분 안에 받아내야 돼.
ね
아니, 근데 3분 이내에 받아내는 게 너무 쉽지 않습니까? 우리 전화데이트 많이 해봤어. 여러분, 3분 안에 할 수 있죠. 자, 전화방. 이거 알아. 벌써 했다고. 모시모시. 세모! 와. 우와! 모시모시.
もしもし。
제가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걸. 그렇죠?
もしもし。
そうだな。
자, 목소리를 칭찬해보자.
時間が過ぎるの早いな。
可愛い声してるな。
아이고, 시테르나.
本当？嬉しい。お仕事何してるの？
직업은 부동산, 후도사.
男らしい声してるよ。
아! 아니, <laughs> 야! 일부러 이러는 건가?
もうこんな時間？
아, 3분 안에 할 수 있어요.
不動産関係だ。
お金持ちだ。
俺は何をすればいい。どんな体型をしているんだ。
자, 이번에 3분 안에 쪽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スタ イ ルか。最近ちょっとブラがきつくなってきちゃって、新しいの買わなくちゃ。 <laughs> 私何言ってんだ ろう。
아니, 너무 이거 <laughs> 어제 너무 봐가지고 이제 <laughs> 감흥도 없다니까.
もう変なこと聞かないでよ。
そうだな。
자, 인상을 칭찬해볼까?
耳がとろけそう。
마음이 편해지는군.
癒されるな。
癒しちゃうよ。
오케이.
甘えてもいい？
이거 부려.
はあ、 もう慣れないよ。
아, 진짜. 제발!
ああ、甘えてくれ。
달달하게 만들어줘.
甘えちゃうぞ。
한 개 남았다, 한 개.
そう だな。
아, 챔피언 벨트가 뭐야!
どうなんだ。
음이! 음이.
何それ。
야, 떨어졌다.
しまった。
삐용.
今何歳なの？
20살.
優しくしてね。
20歳だ。
本当？もっと上かと思った。
자, 한 번 남았어, 한 번.
そうだな。
育ちが良さそうだな。
<laughs> そうかな。
오케이.
いきなりすぎるか。もっと慎重に。どんな 顔をしている んだ。
자, 3분 안에 꼬셔야 됩니다. 3분 안에.
顔？
<laughs> なになに？
얼굴은 봤어요.
私の知りた いの？
<laughs> 저번에 봤잖아. 근데 여러분 전화하면서 이런 망상을 할 수 있는 건가? 네, 저번에 봤죠.
なんで？私だってもう大人の女なんだよ。
そうだな。
あ
자, 인기 많지?
あ、熱くなってきちゃった。
뽕!
モテるだろう。
モテないモテない。
근데 좋아하면서, 그지?
緊張してる？
벌떡벌떡. <laughs> 벌떡벌떡. 대박.
ドキドキしてる。
緊張してるかもな。
ドキドキしちゃうね。
そうだな。
자, 개인적인 이름 물어볼까?
こういうの も楽しいね。
이건 뭐지?
もっと、もっと。
황! 아이.
仕事は何をしているんだ。
アパレルで働いてまーす。
何を聞くべきなんだ。
Holy shit.
どうするどうするどうする。今から会わないか。
<laughs> いいよ。
へえ、 そんなに私と会いたいんだ。
자, 3분 안에 꼬셨음.
え？
야, 대단하죠?
嘘嘘。私も会いたいよ。
<laughs> Holy shit.
行く行く。どこにでも行っちゃうよ。
야, 똑같은 거 그만 좀 보여주라. 아, 질린다, 이제. 네, 다른 포즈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ove. <laughs> 이거 진짜 어이가 없음. 또 봐도 또 봐도 어이가 없는 love란 단어. 야, 이겼다. 10%를 내놔. 어때? 성공했지?
ん？
설마 얘가 받은 거 아니야? <laughs> 아, 얘가 전화했구나. Holy shit. 나니? 의미.
何？
으악! 아, 그 정도 목소리를 내는 거 어려운 게 아니래. 진짜로 전화 파이팅이었어. 와. 아, 흥분하지 마! 으악! 인생의 내는.
자, 일단 점유율 10% 상승. 와, 대결에서는 이겼지만 왠지 진 것 같은 기분이다. 근데 이걸로 대규요? 네. 아, 설마 또 덤비는 거야?
ん？ 何？
오, 뭐야, 해치우래. 아, 완전 무료 서비스가 이거야? 해치우는 거? 이게 내가 주는 프레젠트래. <laughs>
おい。
맞대. 아, 손님 곤란합니다. 당신 상대 우리들이니까요. 바꿀 수도 없어요. <laughs> 자, 천천히 뼈를 발라드리죠. 그게 누가 될지는 지금 보시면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아니. 나 지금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니네한테 돈을 삥 뜯어야겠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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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제가 아까 애가시라한테 삥 뜯겼기 때문에 걔 다시 만나고 싶다. 하, 진짜 빡쳐. 한 방 맞았는데 마운트 다운 죽는 거야, 그죠? 미안하게 됐군. 아, 근데 전내왕도 잡아야 되는데.